어제 오전 여섯 시부터 오후 일곱 시 삼십 분까지 진행된 제이십 대 대통령 선거. 우리 대학에서는 인문대학 일 호관을 포함해 총 두 곳에서 투표가 시행됐습니다. 지난 사전투표가 진행됐던 컨벤션홀은 어제 본투표에서도 용봉동 제사 투표소로 마련됐습니다. 더 나은 대한민국에 대한 희망을 안고 많은 이들이 투표소를 찾았습니다. 그중 청년 유권자 이채연 씨는 청년으로서 미래를 기대할 수 있는 사회가 될 수 있기를 바란다고 말했습니다.
저는 일단 청년으로서 좀 미래가 기다려지는 그리고 기대할 수 있는 사회가 될 수 있게끔 노력해 주셨으면 좋겠어요.
한편 전남대학교 졸업생 안유진 씨는 새로 선출될 지도자의 마음가짐에 대한 바람을 전했습니다.
어, 저는 지금 많은 대통령 후보들이 되게 간절한 마음으로 뭐 공약도 펼치고 계시고 선거운동도 하고 계신데 지금의 마음을 좀 초심을 잃지 않으시고 오 년간 잘 국정을 수행해 주셨으면 좋겠고요.
또한 우리 대학교 직원 김영은 씨는 청년들의 취업난을 언급하기도 했습니다.
취업난이 요즘 심각한데 청년들이 새로운 일자리를 찾는데 어려움을 겪지 않을 수 있게 대통령이 좀 큰 역할을 해주셨으면 좋겠습니다.
계속해서 청년들이 취업과 내 집 마련 등의 어려움을 겪고 있는 가운데 청년들의 현실에 더욱더 공감할 수 있는 지도자가 필요해 보입니다. CUB 뉴스 오혜진입니다.